네, 경인여자대학교에 국내 최초로 헤어 관련 기업 브랜드 학과가 개설됐습니다.
네, 수도권 소식 인천 연결합니다. 남달구 기자.
네, 인천입니다.
네, 소식 전해주시죠.
네, 경인여대 자크 데상주 헤어과는 교육부가 국내 최초로 인가한 기업 브랜드 학과입니다. 함께 보시죠. 경인여대 자크 데상주 헤어과 실습실, 십삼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거쳐 들어온 예비 헤어 디자이너들이 이론과 실기 교육에 열중입니다. 프랑스의 자크 데상주는 칸 영화제 스타들의 공식 지정 헤어살롱으로 세계적인 헤어 사관학교로 불립니다. 현재 전 세계 육십여 개국의 헤어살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인여대가 국내 대학 처음으로 이 자크 데상주 헤어학과를 개설했습니다. 교육부가 정책적으로 인가한 국내 최초의 기업 브랜드 학과입니다.
헤어 사관학교로서 프랑스 최고의 선진기술과 노하우를 전수해서 세계적인 헤어 디자이너를 육성하고자 합니다.
학부의 이론 교육은 물론 실습에 이르기까지 자크 데상주 사롱의 최고 강사진이 직접 출강해 학생들을 지도합니다. 헤어커트와 트렌드 연출법, 인성교육 등을 받으며 총 여섯 번의 공식 기술평가와 네 번의 승급평가를 거쳐야만 인턴 디자이너로 승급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공식적인 헤어 사관학교로서 한국에서 최초로 이제 시도하는 거기 때문에 체계적인 교육 과정을 배울 수 있어서 프랑스 유학을 가지 않고도 프랑스의 기술을 익힐 수 있어서 좋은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까다로운 교과 과정만큼 졸업과 동시에 준 디자이너로 곧바로 취업이 보장돼 청년 실업 해소와 고용 창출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